코딩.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단어죠. 그런데 이 코딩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코딩은 코드를 작성하는 것, 즉 컴퓨터 또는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명령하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온 존에게 길을 가르쳐 주려면 왼쪽으로 돌아가면 돼가 아닌 turn left 라고 영어로 말해주어야 제대로 길을 찾아가겠죠. 마찬가지로 컴퓨터도 그들만의 언어가 있어요. 우리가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 서로에게 그에 맞는 언어를 사용하는 것처럼 운영체제나 용도, 특징 등에 따라 파이썬, 자바, C 언어 등과 같은 적합한 언어를 사용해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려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을 코딩이라고 합니다. 그럼 코딩을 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컴퓨터처럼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에요. 자, 우리 같이 게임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식빵에 잼을 바르는 게임을 만들 거예요. 어떤 과정이 필요할까요? 잼을 식빵에 발라요. 땡! 잼을 식빵에 바르는 것이 아니라 잼통을 식빵 봉지에 문지르고 있네요. 사실 사람이 잼을 바르는 과정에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생략되어 있는 과정들이 있어요. 일. 뚜껑 열기. 이. 나이프 들기. 삼. 나이프로 잼을 뜨기. 사. 식빵 봉지 열기. 오. 식빵 하나만 내려놓기 등의 과정들이 있고, 이 과정들을 거쳐야 잼을 식빵에 잘 바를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이처럼 컴퓨터와 대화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논리적이고 친절하고 세밀하게 이야기해 주어야 해요. 이렇게 컴퓨터처럼 사고하는 방법을 컴퓨팅 사고력이라고 부르고, 이에 맞춰 컴퓨터에게 이야기해 주어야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이죠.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는 컴퓨팅 사고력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컴퓨팅 사고력이 좋으면 어떤 언어든지 쉽게 배울 수 있어요. 코딩 캠퍼스의 전 과정은 이 컴퓨팅 사고력을 기르는 데 집중하여 개발되었습니다. 그럼 코딩 캠퍼스에서 어떤 것들을 공부하는지 보러 갈까요?